여보세요? 어, 산책 간다고? 간식? 간식 먹는다고? 어, 엄마? 엄마가 어디 있다고? <laughs> 뭐라고? 간식? 간식이 있다고? 엄마? 뚱보 엄마? 헉, 산책? 어야? 산책? <laughs> 어떻게 한다고? 어, 그렇구나. 병원 간다고? 병원? 선생님 만난다고? 병원? 오토바이. 오토바이? <laughs> 오토바이 탄다고? 오토바이? 산책? 어, 오토바이? 엄마, 엄마는? 어, 여보세요? 엄마? 산책? 아, 오토바이? 오토바이? 간식? 간식 먹는다고? 아, 껌! 간식 먹는다고? 아, 우리 미숑이 간식 먹는다고?